자, 8월 12일, 자, 10km let's go. 그 원시의 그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직립보행은 했지만 뛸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5만 년 전에 나타난 호모사피엔스는 이제 뛸 수 있는 신체를 가지고 진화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정렬된 발가락과 또 아킬레스건, 그리고 긴 다리, 그리고 힘을 내는 엉덩이, 그리고 체온을 식힐 수 있는 땀샘, 그리고 머리가 흔들리지 않게 고정하는 목의 인대들, 그것으로 인해서 호모사피엔스들은 5만 년 전에 호모사피엔스들은 달릴 수 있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
구간 페이스 5분 11분 11초.
자, 우리는 어쩌면
구간 154.
5만 년 전부터 뛸 수 있는 몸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다 준비됐습니다. 자, 몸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열심히 뛰시기 바랍니다. 자, 러닝 사피엔스 화이팅! 매일 작게 요동치는 현대의 가슴에 원시의 심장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
구간 기록 시. 구간 페이스 5분 51초. 총 10km.